안녕하세요. 부동산 인더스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정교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현재 매물 위치는 매우 좋은 위치에 있으며 완공 예정인 고모아이씨와 거리는 사 분 이내, 송우아이씨와 거리는 육 분 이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매물은 매매 및 임대 가능하며 임대 연면적 이백이십오 평입니다. 임대는 칠십오 평 한 개동과 칠십오 평 한 개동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 시 대지는 구천오백칠십 제곱미터, 이천팔백구십오 평입니다. 물류창고로 최적의 위치에 있는 매물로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또한 계획관리지역으로 업종 선택폭이 넓고 민원 여지가 없는 곳입니다. 포천 구의간 고속도로와 향후 완공 예정인 제이외곽 순환도로가 연결되는 곳에 위치한 매물로 경기 북부 물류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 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 대형 차량 및 사십 피트 컨테이너까지 가능합니다. 남양주시와 양주시, 그 외 모든 지역 접근성이 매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매매 시 대지는 구천오백칠십 제곱미터, 이천팔백구십오 평이고 연면적은 삼천육백십삼 제곱미터, 천구십삼 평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끝에 나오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공장 매매, 매매 가격 평단 삼백오십만 원, 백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매물 번호는 천칠십삼 번입니다. 공장 부지는 구천오백칠십 제곱미터, 이천팔백구십오 평이고 연면적은 삼천육백십삼 제곱미터, 천구십삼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사 차선에 접한 공장입니다. 완공 예정인 고모아이씨에서 사 분 이내, 송우아이씨에서 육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민원여지 없는 지역이며 물류창고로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임대면적은 공장부지 육천칠백오십 제곱미터, 이천사십일 평이며 연면적은 이백이십오 평입니다. 보증금 삼천만 원, 월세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빠르고 정확한 매물 정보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